안녕하세요. 까치살모입니다. 이번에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이 결정되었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을 하기까지의 그 과정을 이야기해 드릴까 합니다. 정말 우리나라의 공대공 미사일 개발은 여러분이 보기에는 순탄한 것 같지만 엄청난 역경을 거쳤다고 해야 하나요? 아무튼 힘들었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개발되기로 결정된 걸 기념해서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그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저번에 KF21 2호기가 고반음각 시험을 했는데요. 솔직히 이건 저도 잘 모르고 이걸 잘 설명한 유튜브도 있고 해서 저는 별도로 영상을 만들 생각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 군사 관련 채널을 제 채널만 보는 분도 있을 것이기에 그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고반음각 조종시험이란 쉽게 이야기해서 전투기가 기체의 기수를 급격하게 트는 걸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전투기의 기동성과 관련이 높은 건데요. 문제는 전투기가 급격하게 기수를 틀다 보면 잘못하면 조종성을 상실하고 스핀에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스핀이란 전투기가 조종성을 상실하고 빙빙 돌면서 추락하는 걸 이야기하죠. 이번에 특히 우리가 주목할 점은 70도의 고반음각 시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기본적으로 F35 등 최신 전투기들은 50도의 고반음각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알려져 있기로는 F-35도 55도 이상의 고반음각 기동을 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F-35에는 50도 이상의 고반음각을 할 수 없게 만드는 장치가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전투기가 잘못된 비행을 해서 조종성을 상실하게 되는 걸 막는 장치이지만 이건 반대로 전투기의 급격한 기동을 아예 처음부터 막아버리는 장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KF-21에는 그 장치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만들 수 없어서가 아니라 전투기의 기동성을 위해서 달지를 않은 겁니다. 그래서 F-35 같은 기체는 불가능한 70도의 고반음각 기동을 할 수 있는 것이고 특히 이번 시험을 보면 기체 후방에 빨간 장치를 달고 시험했는데요. 그건 일종의 낙하산인데요. 전투기가 스핀에 빠졌을 때 빠져나올 수 있게 하는 보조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행히 이번 시험에서는 우리 KF-21이 스핀에 빠지는 일은 없었기 때문에 사용은 하지 않았지만요. 그리고 이게 얼마나 위험하냐면 미국의 T-7 훈련기가 이 시험에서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개발에 어려움을 겪었고 그래서 T7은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실질적으로 전투기의 기동에 제약을 두고 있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고반음각 시험은 이번 한 번으로 끝나는 건 아니고요. 앞으로도 계속하게 됩니다. 지금은 기체에 아무것도 달지 않고 시험을 했는데요. 그러나 전투기가 기체에 아무것도 달지 않고 다니지는 않을 것 아닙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각종 장비를 달고 시험하고 연료량 등의 변화에 의해서 전투기의 무게 중심이 바뀔 수 있는데 전투기의 무게중심을 바꾸어서도 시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험 과정 중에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는 모릅니다. 물론 당연히 전투기를 개발하기 전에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예측은 하지만 이 고반음각 기동은 특히 시뮬레이션과 실제 시험이 가장 많이 차이가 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T7도 그 대단한 항공 시뮬레이션으로 개발한 기체이지만 이건 미처 예상을 하지 못했던 것이고요. 그래서 이번 한 번으로 끝나는 것도 아니고 어찌 보면 지금이 KF-21에 있어서 가장 위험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로 돌아와서 2023년 12월 29일에 있었던 제158회 방위사업 추진위원회에서 KF-21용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을 의결했는데요. 이번 사업은 2025년부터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을 시작해서 2035년까지 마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10년이 걸리는 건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우리나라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하기 위해서 각종 장비를 개발한 상태인데 왜 이리 오래 걸리냐고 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건 엄청나게 짧은 일정입니다. 왜냐하면 20년의 기간에는 1차 양산까지 포함하기 때문입니다. 이 개발 일정을 좀 더 세분해서 들어가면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에는 7년이 걸리고 대략 4년 동안 양산을 준비해서 1차 양산까지 마친다는 게 이번 계획입니다. 특히 공대공 미사일은 개발보다도 각종 시험에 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순수하게 미사일 개발에만 걸리는 시간은 2년에서 3년, 길어도 4년은 넘게 걸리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에 이 개발 일정은 엄청나게 짧은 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능했던 이유가 이미 우리 업체와 국방과학연구소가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에 들어가는 각종 장비를 이미 사전에 개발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번 사업은 총사업비가 5,919억인데요. 당연히 이 사업비에는 공대공 미사일의 1차 양산비를 포함한 비용입니다. 그렇기에 개발비도 상당히 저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개발비가 저렴한 이유도 이미 우리나라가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의 구성요소를 이미 개발해 둔 상태이기 때문이고요. 그럼 왜 이제야 개발하는 것일까요? 이미 충분한 기술이 있는데 지금까지는 개발하지 않고 왜 이제야 개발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우리나라의 공대공 미사일 개발에는 강력한 반대 세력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반대 세력은 바로 공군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하지 못한 건, 아니 개발하지 않은 건 바로 공군의 반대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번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 사업의 정식 명칭이 뭔지 아시나요? 이번 개발 사업의 정식 명칭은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2 개발 사업입니다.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2라니. 그럼 우리나라가 전에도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한 적이 있었다는 것일까요? 네, 전에도 우리나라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한 적이 있습니다. 이미 우리나라는 2008년에서 2012년 사이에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우리나라는 미국의 사이드와인더 X를 목표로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업은 안타깝게도 2010년에 천안함 사건이 터지면서 중단되었습니다. 그 당시 천안함 사건으로 국방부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을 중단하고 전술탄도미사일의 개발을 추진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업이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2 개발 사업이 된 겁니다. 그럼 왜 나중에라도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이 다시 부활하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공군이 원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는데요. 우리나라 군대, 그 중에서도 특히 우리 공군은 오직 북한만을 대비를 합니다. 그래서 중국과 일본의 위협에는 대비를 하지 않고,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던 미국제 공대공 미사일에 충분히 만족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미국제 공대공 미사일이 누가 봐도 뻔한 다운그레이드형이었고, 더욱더 인도-파키스탄 공중전 등을 통해서 적의 전자전에 취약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그렇다고 해도 북한 공군을 상대로 사용하기에는 그 성능이 충분하고도 남았기 때문에 굳이 국산 공대공 미사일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더욱더 우리가 국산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하게 되면 우리의 국산 공대공 미사일이 현재도 우리 군의 주력기인 미국산 전투기에 통합할 수 있을지 없을지 미지수였기 때문에 굳이 우리의 주력기인 미국산 전투기에 통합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불분명한 미사일을 개발할 이유도 없었죠. 더욱더 우리가 개발한 공대공 미사일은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절대로 미군과 그 우방군을 위해서 대량 생산된 미국산 공대공 미사일보다 쌀 수가 없었습니다. 거기에 미국산 공대공 미사일들은 미군과 그 우방국에 의해서 한 해에도 수십 발의 발사 시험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신뢰성 측면에서도 개발하고 우리 군만을 위해서 소량 생산되어서 우리 공군에서만 시험이 이루어지게 될 국산 공대공 미사일에 비해서 월등하게 높기 때문에 우리 공군은 굳이 국산 공대공 미사일의 개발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과거에 일본의 해상초계기가 우리 구축함을 위협하는 사건이 발생한 후에 블루 위협에 대해서 인식하게 되었는데요. 블루 위협이란 쉽게 이야기해서 우리나라와 같은 무기를 사용하는 적국에 의한 위협입니다. 한마디로 우리와 같은 미국산 전투기와 공대공 미사일로 무장한 일본의 위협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그리고 우리는 그 블루 위협에 대해서 아무런 대비가 안 되어 있음을 인식하고 블루 위협에 대해서 대비를 할 필요가 있었고, 그래서 미국산 공대공 미사일이 아닌 다른 공대공 미사일이 필요함을 인식하게 되죠. 그러나 현재 이것도 정권이 바뀌면서 이제는 아무도 블루 위협에 대해서 대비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국산 공대공 미사일의 개발 필요성이 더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공군은 굳이 국산 공대공 미사일의 개발을 원하지 않았다기보다도 오히려 국산 공대공 미사일의 개발을 반대하는 실정이었습니다. 그럼 왜 지금에 와서야 급하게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하기로 했느냐? 그 이유는 바로 미국이 KF-21에 대해서 미국산 무기의 통합을 거부해버리면서입니다. 우리는 KF-21을 개발하면서 KF-21에 미국산 무기를 장착하려고 했고, 정확히는 미국의 미국산 무기의 통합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전투기에 미국산 무기를 통합하기 위해서 미국산 무기에 대한 자료를 요청했지만 미국이 거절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군은 급하게 유럽산 공대공 미사일을 도입하게 되죠. 그러나 유럽산 공대공 미사일은 문제가 많았습니다. 우선 가격 측면으로도 미국산에 비해서 비쌌고, 특히 문제가 되고 있는 건 사우디 등 중동 국가에 대한 KF-21의 수출에 관한 겁니다. 참고로 현재 이 수출건에 관해서는 특히 UAE가 지대한 관심을 보이면서 어떤 식으로든 UAE는 우리 KF-21을 도입하게 될 것입니다. 다만 그 형태가 공동개발일지 아니면 단순하게 기체의 도입일지가 결정되지 않은 거지, UAE가 우리의 KF-21을 도입하는 건 거의 확실합니다. 그리고 이것과 관련해서 UAE의 요구로 KF-21 블록3의 개발이 앞당겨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여러분도 알겠지만 UAE는 러시아와 체크메이트라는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하려 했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현재는 불가능해졌고, 그리고 이미 과거에 미국으로부터 F-35를 도입하려고 했지만 이것도 거부되었었죠. 그래서 UAE는 스텔스기를 강력하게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UAE의 요청으로 KF21 블록3의 개발이 앞당겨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거기다 사우디까지 지금 KF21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도입한 IRIS-T 공대공 미사일은 독일제이고 미티어는 유럽 MBDA사의 미사일로 유럽에서 공동 개발된 미사일이지만 여기에도 독일의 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잘 알겠지만 독일은 중동 국가에 대한 무기 수출을 거부해버린 경우가 많았죠. 그렇기에 우리가 KF-21을 중동 국가에 판매하려면 유럽산 미사일이 아닌 공대공 미사일이 필요했던 겁니다. 참고로 새로운 소식을 한 가지 전하자면 지난달인 2024년 1월에 독일에서 중동 국가에 대한 IRIS-T 공대공 미사일의 수출 허가가 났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우리나라의 공대공 미사일이 개발되기 전까지는 우선은 중동 국가에 KF-21을 판매할 때는 유럽산 미사일을 달아주는 게 가능은 해졌습니다. 그러나 당연하지만 이스라엘 전쟁으로 인해서 중동 국가와 유럽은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사이가 안 좋고 그래서 언제든지 다시금 중동 국가에 대한 유럽산 미사일의 판매가 거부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국산 공대공 미사일의 개발 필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커지게 된 겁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하기로 결정하고도 또 공군에서 국산 공대공 미사일에 대한 성능에 대해서 문제로 삼고 있다는 점입니다. 공군은 안정적인 공대공 미사일의 개발을 위해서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사이드와인더 X 블록2 정도의 성능을, 그리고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의 성능은 AIM-120 밤남 C8형에 준하는 성능을 원했습니다. 그러나 당연히 우리 국방과학연구소와 업체는 반대하는데요. 솔직히 이 정도의 공대공 미사일을 우리가 개발했을 때 과연 이 정도의 공대공 미사일이 해외에 판매가 될까요? 당연하지만 판매될 리가 없습니다. 우선 이 정도의 미사일은 우리나라가 아닌 미국산 미사일을 사는 게 훨씬 싸고 성능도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굳이 비싸고 성능도 입증 안 된 우리의 국산 공대공 미사일을 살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나라가 공대공 미사일을 판매하려면 미국산 공대공 미사일보다 당연히 성능이 더 좋아야 하고 그리고 다른 나라의 공대공 미사일과는 확연히 차별화된 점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비싸도 사는 나라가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미국에서도 개발에 실패한 사이드와인더 X형 블록 3 이상의 성능을, 그리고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유럽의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과 마찬가지로 ducted ramjet 방식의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해서 미국과 차별화되는 성능을 가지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공군은 반대를 하죠. 왜냐하면 미사일의 목표 성능을 높게 잡으면 개발에 실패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공군의 요구대로 평범한 성능의 미사일을 만들어서는 절대로 수출이 안 될 거라는 게 문제죠. 한마디로 공군은 국산 공대공 미사일의 개발이 결정된 다음에도 딱 북한군만을 상대할 수 있는 미사일을 원한 겁니다. 그러나 다행히 이 부분은 우리 방사청이 공군을 설득해서 지금은 미국산 미사일보다 더 뛰어난 국방과학연구소가 원하는 수준의 고성능의 미사일을 만들기로 했죠. 그러나 이건 어찌 보면 공군이 설득되었다기보다는 명분에서 공군이 밀렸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공군이 요구하는 수준의 저성능의 미사일은 수출이 안 될 건 너무도 자명했기에 수출을 위해서는 고성능의 공대공 미사일을 만들 수밖에 없는 게 자명한 사실이고, 그래서 명분에서 공군이 밀릴 수밖에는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존하는 공대공 미사일 중에서 최강의 성능을 목표로 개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해궁 미사일을 보고 해궁을 바탕으로 공대공 미사일을 만들자, 그리고 우리의 기술 개발을 보고 왜 우리는 공대공 미사일을 만들지 않는 거냐는 이야기를 해왔을 겁니다. 결론은 우리가 지금까지 공대공 미사일의 개발을 못한 건 우리가 기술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공군이 반대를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보기에는 정말로 우리의 적은 북한뿐이라고 보세요. 저는 이런 공군의 안이한 생각이 언젠가는 우리에게 크나큰 재앙으로 다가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일본이 위협이 아니라고 주장을 해도 이미 파키스탄에는 우리가 사용하는 암람C형이 배치되어 있고, 이 뜻은 이미 중국은 암람C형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높다기보다는 확실하죠. 그런데 과연 그런 중국을 상대로 암람C형이 통할까요? 여러분이 보기에는 어떤가요? 저는 이런 공군의 태도를 볼 때마다 분통이 터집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세계 최강의 성능으로 잘 개발되길 기원합니다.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